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LG화학 십일 기 에디터 케미씨팀의 영섭.
자은입니다.
자은씨, 쓰리디 펜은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요게 쓰리디 펜인데요. 온도를 백구십 도로 맞춰준 다음에 필라멘트를 끼워 넣으면 돼요. 한번 넣어볼게요. 필라멘트를 여기에 넣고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들어가는데 꽤 시간이 걸리네요.
이 친구가 오, 들어가요. 들어가고 있답니다. 쓰리디 펜 유튜버 분들은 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파란색 똥이 나올 거예요. 보이시나요? 파란색? 짜잔!
저는 일단 포크를 밑그림을 한번 이걸로 그려보려고 합니다.
음. 음.
이렇게 대고
저는 그릇이니까 그냥 한번 제 감을 믿고 한번 해볼게요.
음.
근데 이게 되게, 어, 뭐라 그래야지? 배터리 충전을
음.
자주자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쓰니까 또 다시 애가 방전이 됐네요.
음. 이게 <laughs> 이게
<laughs> 포크 맞죠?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이렇게 돼서 이게 이렇게 돼서 되는 <laughs> 다시, 다시 해볼까 봐요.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우리 드디어 접시와 포크를 만들었습니다.
와!
네, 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까요?
음, 영서 씨 한번 먹어보세요. <laughs>
<laughs> 네, 그럼 제가 한번.
괜찮을까요? 조심조심. 오, 그래도 케이크를 어떻게 잘랐어요. 음.
음, 아, 맛있다.
<laughs>
아, 진짜 맛있네요.
음. 오, 포크가 아주 제 역할을 잘하고 있어요. 어, 이거는, 이건 내비두고. <laughs> 살짝 근데 이 접시가 접시 같지가 않고 약간 뭐라 그러지? 그냥 얇은 판 같은 느낌? <laughs> 얇은 판 같은 느낌이에요. 음.
자은 씨 오늘 쓰리디 펜으로 만들어봤는데 어떠셨어요?
되게 재밌었어요. 처음에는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하다 보니까 쉽더라고요. 영서 씨는 어떠셨어요?
전 오늘 포크를 만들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단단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되게 재밌었어요.
음, 맞아요. 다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에도 저희 영상 꼭 보러 오세요. 안녕!
안녕!